어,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조건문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어, 출력문 프린트와 입력문 input에 대해서 했죠. 그죠? 어, 자, 기본 구조가 순차 구조, 선택 구조, 반복 구조가 있는데, 어, 이번 시간에 하는 조건문은 선택 구조가 되겠죠. 그죠? 어, 어떤 일을 처리할 때, 어떨 때는 A를 처리해야 되고, 어떨 때는 B를 처리해야 될 때, 그때 써야 되는 게 선택 구조, 조건문을 써야 되겠죠. 그죠? if, else. 어, 이거는 플레이봇하고 똑같은데, 그냥 문법만 조금 틀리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죠? 자, 문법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 보면, if 조건식을 쓰고 콜론을 써야 돼요. 그죠? 땡땡 하고 엔터를 치면 자동으로 들여쓰기가 돼요. 땡땡 다음에 항상 들여쓰기가 돼요. 그죠? 그러면 요 조건이 참일 때 들여쓰기 된 요 부분이 실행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 else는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을 때 요 들여쓰기 된 부분이 어, 되겠죠. 그죠? 실행이 되는 거죠. 자, 기본 구조가 if else 구조고요. if만 있고 else가 없는 수도 있죠. 그죠? 자, 조건식을 만들 때 써야 되는 어, 비교 연산자 같다 할 때 등호 두 개 주의했죠. 그죠? 같다, 같지 않다는 느낌표 등호, 크다, 어, 부등호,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요거는 플레이봇하고 비교 연산자가 같네요. 자, 논리 연산자는 그 조건이 두 개 이상 있을 때, 어, 둘 다 만족해야 될 때는 and, and, 둘 중에 한 개만 만족해도 될 때는 or, 어, not은 어, not 부정, 반대로 하는 거죠. 그죠? 요거는 조건이 두 개 이상일 때 논리 연산자를 써야 되겠죠. 그죠? 오늘 요 비교 연산자하고 논리 연산자를 써서 어, 프로그램을 해볼 거예요. 자, 요 다중 조건문은 어, 오늘 요거까지만 하고 요 if 안에 또 if 들어간 아, if 안에 if 들어가거나 elif 쓰는 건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죠. 그죠? 조건이 여러 개일 때 다중 조건 if 어, 플레이봇에서는 else if였는데 파이썬에는 elif예요. 그죠? 어, 그럼 땡땡 하면 되더라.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실습을 쌤과 같이 이렇게 놀이기구, 로그인, 어, 전기요금 요거를 같이 하고 여러분들이 뭐다 홀짝 판별하고 할인 계산은 여러분들이 어, 스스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어, 지금 실습을 바로 할 텐데 어, 구름 사이트에서 바로 하도록 하죠. 그죠? 자, 구름 어떻게 들어갔어요? 어, 크롬으로 들어갔어요. 여기 think tank, 어, 그다음 하이픈 hs 구름 점 io 이렇게 하고 로그인을 하면 되죠. 그죠? 자, 일단 로그인을 해서 어, 오늘은 어디에서 바로 해보냐면 여기 보면 두 번째 조건과 선택 반복 있죠. 그죠? 그 중에서 조건문 일에서 할게요. 자, 여기를 클릭하고 어, 자, 왼쪽에 보면 요거 있어요. 그죠? 요거 그대로 보고 하면 되는데, 어, 쌤은 그냥 한번 해볼게요. 그죠? 여기서 일 번, 이 번, 삼 번을 영상을 보고, 그 다음에 이걸 보고 하면 되고, 그 다음에 과제 일, 이는 본인이 스스로 하면 되겠어요. 그죠? 어, 화면을, 아이고, 화면 너무 키웠나요? 화면을 키워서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어, 일 번은 내가 놀이기구를 탈 수도 있고 놀이기구를 못 탈 수도 있는데 키가 입력을 받아서 백삼십오 센티미터 이상이면 놀이기구를 탈 수 있고 아니면 놀이기구를 탈 수 없다라고 프로그램 하고 싶어요. 그죠? 그러면 입력을 하나 받아야 돼. 키를. 그래서 키를 입력받아서 H에 저장할 거예요. 그죠? H는 키는 비교를 해야 되니까 어, 인풋으로 받은 건 전부 자료형이 문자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정수로 바꿔줘야 돼. 그래서 in, int 이렇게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input, 그 다음에 키, 당신의 키는, 키는 입력하세요. 키는 센티미터 단위로 입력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 단위는 센티미터다 이렇게 적어줄 거예요. 센티미터 단위로 입력해라 라고 이렇게. 어. 그러면 키를 받아서 어떻게, 어, H에 넣겠죠. 그죠? 실행을 한번 해보면, 아, 여기 너무 크네. 키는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백육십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어, 입력 받았다. 그러면 이 받은 H가 어, 백삼십오보다 크면 놀이기구가 탑승이 가능하고 아니면 노, 놀이기구 탑승 불가야. 가능, 불가능 이렇게 선택적으로 해야 돼요. 그죠? 이때 나와야 되는 문이 조건문, if, else 문이에요. 그죠? 자, 형식은 if, 그 다음 조건은 괄호를 쳐도 되는데 지금 안 쳐도 돼요. 그죠? H가 뭐보다 크다면, 어, 이상이니까 크거나 같다 해야 되겠죠. 그죠? 백삼십오보다 크거나 같다면 하고 반드시 콜론, 땡땡. 자, 그 다음에 구름에서는 그냥 스페이스바로 밀면 안 돼. 그냥 땡땡 다음에 엔터를 치면, 땡땡 다음에 엔터를 치면 자기가 자동으로 들여쓰기가 돼요. 그죠? 그 요 들여, 들여쓰기가 되게 중요한 게, 그 플레이봇에서 그 중괄호하고 똑같은 거야. 그 구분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죠? 그래서 범위를 설정하는 거야. 땡땡 다음에 들여쓰기 한 게, 요 조건을 만족할 때 들여쓰기 된 부분들이 다 실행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엔터를 치면 자동으로 들여쓰기가 돼요. 그죠? 그러면 여기는 뭐다? 프린트 탑승 가능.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엔터를 치고 else는 백스페이스를 눌러서 들여쓰기 하면 안 돼요. 그죠? 여기서 else 땡땡. else 땡땡은 요 조건이 만족하지 않는다면 else 뒤에는 조건문이 안 들어간다 그랬어요. 그죠? 요 조건이 만족하지 않는다면 이 뜻이야. 역시 땡땡 다음에 엔터를 치면 자동으로 들여쓰기가 돼요. 그죠? 그 다음에 뭐다? 프린트 어, 탑승 불가능.
자, 그러면 여기서 실행을 해보면 내가 입력했는 값이 뭐이면 백육십오 이렇게, 아이고 다시요. 입력값이 백육십오 이렇게 어, 백삼십오보다 크면은 탑승 가능이 찍혔어요. 그죠? 자, 다시 실행을 눌러서 나 백이십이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탑승 불가. 어떨 때는 탑승 가능, 어떨 때는 탑승 불가. 이게 뭐다? 어, if else 문이었죠. 그죠? 어, 되겠죠? 음. 자, 첫 번째는 이거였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두 번째는 내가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아이디가 달고고 패스워드가 일, 이, 삼, 사야. 근데 요거 둘 다 만족할 때만 로그인 성공, 아니면 로그인 실패예요. 그죠? 자, 입력은 두 개를 받아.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그 다음에 야가 뭐다? 어, 둘 다 만족할 때니까 여기가 뭐가 들어가야 돼요? 어, and. 조건이 여러 개일 때 둘 다 만족하는 건 and였어요. 그죠? and 하면 성공, 아니면 실패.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번. 자, 들여쓰기 처음부터 하면 안 돼요. 그죠? 바짝 붙여야 돼요. 뭐, 아이디를 입력받아요. 근데 아이디는 숫자로 할 필요 있다, 없다? 없으니까 int로 바꿀 필요는 없어요. 그죠? input, 아이디 입력하라 그러고, 아이디, 아이디 이렇게 물었어요. 그죠? 자, 패스워드도 숫자지만 그냥 글자로 비교해도 돼요. 그죠? 그래서 숫자로 안 바꿔도 돼요. in, 아, input, 뭐, 패스워드 이렇게 물었어요. 그죠? 그러면 내가 입력한 아이디가 아이디 변수에 들어가 있고 내가 입력한 패스워드가 패스워드 변수에 들어가 있겠죠. 그죠? 어, 그쵸? 자, 그 다음 뭐다? 어, 만약에 아이디하고 패스워드가 둘 달고하고 일, 이, 삼, 사하고 같다면이니까 어떨 때는 로그인 성공, 어떨 때는 로그인 시, 실패 선택해야 되니까 if else 문이 나와야 돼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if, 자, 내가 친 아이디가 아이디에 들어있죠. 이게 같다. 같다는 두고 두 개라 그랬어요. 그죠? 같다. 뭐하고 어, 달고 글자하고 똑같아야 되니까 여기 따옴표를 해야 돼요. 그죠? 달고하고 똑같고 그리고 패스워드도 같아야 돼. 그리고 and, and 피더블유디에 들어있는 변수가 뭐하고 같다면 숫자지만 얘도 글자 취급하죠. 그죠? input으로 받은 건 글자니까 피더블유디가 문자겠죠. 그 문자 일, 이, 삼, 사하고 같아야 되니까 야도 어떻게 일, 이, 삼, 사 이렇게 문자하고 같다면 이렇게 해야 되겠죠. 만약에 야를 int로 바꿨다면 여기에 어 뭐가 따옴표가 필요 없겠죠. 그죠? 맞다면 뭐 프린트 어, 로그인 성공, 아니라면 아니라면 이렇게 해서 백스페이스 한번 쳐서 줄 맞추고 어, if하고 else는 줄이 이렇게 이렇게 맞아야 돼요. 그죠? 그 다음 땡땡 else 뒤에는 조건이 없다 그랬어요. 그죠? 프린트 로그인 실패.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죠? 음, run 한번 해볼까요? 아이고, 실행. 자, 키는 아까 이렇게 하면 되고, 아이고, 키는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죠? 아이디를 물었어. 달만 했어요. 그죠? 달. 달 일, 이, 삼, 사다 이렇게 치면 로그인 실패. 다시 실행 눌러서 어, 달고 하고 일, 이, 삼, 사 이렇게 치면 로그인 성공. 어떨 때는 로그인 실패, 어떨 때는 로그인 성공이 떠요. 그죠? 어, 요거 두 번째, 어, 뭐 쓰는 거, 어, 요거, 요거 and 쓰는 거였어요. 그죠? 자, 세 번째를 한번 볼까요? 어, 세 번째는 전기요금을 구하는데 전기요금이 일 킬로와트당 요금이 이백칠십 원이래요. 근데 어, 백 킬로와트까지는 뭐 이만 칠천 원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내가 백을 초과했다 그러면 얘가 누진이 붙어가지고 이백칠십이 아니고 뭐가 어, 이십 퍼센트가 누진, 누진은 더 받는 거죠. 그죠? 누진이 된대요. 자, 그거를 한번 해보래요. 지금 베이스에다가 이백칠십을 넣고 전기 사용량을 이렇게 받아요. 그죠? 그래서 백보다 크다면 어, 사용량에 이백칠십을 곱한 다음에 누진이니까 뭐야? 이십 퍼센트는 영 점 이죠. 그죠? 그리고 일 더하기 영 점 이를 해서 곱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요만큼이 누진되는 거예요. 그죠? 아니라면 그냥 사용량에다 이백칠십만 곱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프린트를 하면 돼요. 그죠? 자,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전기, 전기 사용 요금. 자, 일단 기본이 뭐다? 그 기본 베이스가, 이게 띄어쓰기 하면 안 돼. 바짝 붙여야 돼요. 그죠? 어, 베이스. 베이스는 기본 요금 일 킬로와트당 약 이백칠십 원이야. 그러고 사용량을 물어요. 그죠? 네가 얼마 썼나? 사용량은 숫자로 해야 되니까 int로 바꿔야 돼요. 그죠? int input. 자, 전기 사용량은 전기 사용량 킬로와트 단위로 넣, 넣겠죠. 그죠? 전기 사용량을 받아서 유저에, U에다가 넣었어요. 그죠? 근데 얘는 어떨 때는 그냥 그 요금이 이백칠십 곱하기 U만 하면 되고 백 킬로와트가 넘으면 이 U가 백이 넘으면 이백칠십에다가 U를 곱해서 뭐다? 어, 이십 퍼센트를 더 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서로 다른 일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 if가 나와야 되겠죠. 그죠? 어, 엔터를 좀 치고 할까요? 자, 여기서 if 뭐가 어, U, U가 초과니까 크다겠죠. 그죠? 뭐보다? 백보다 크다면 땡땡 그 사용량을 유저에다 넣을게요. 어떻게 된다고? 어, 베이스 곱하기, 어, 입력 받은 거에다가 야는 누진이 있어. 하니까 일 점 이십 퍼센트 누, 누전인, 누진이니까 일 점 이를 곱해야 돼요. 그죠? 이렇게. 아니라면 그냥 사용량에다가 이십만 곱하면, 이백칠십만 곱하면 돼요. 그죠? 그래서 베이스에다가 뭐만 곱하면 돼? U만 이렇게 곱하면 돼요. 그죠? 그래서 다 하고 프린트를 하면 돼요. 이렇게. 프린트, 뭐 사용량도, 전기 사용량도 한번 찍어보고, 전기 사용량은 어디 들어있어요? 어, U에 들어있죠. 그죠? U. 그 다음에 요금도 한번 찍어볼까요? 프린트 요금, 요금. 어, 어디 들어있어요? 어, use에 들어있죠. 그죠? 요렇게 실행 한번 해볼까요? 가깝게 다 실행되네. 어이구, 키가 이백육십오는 넘겠죠. 그죠? 이백, 아이디, 달, 일. 자, 전기 사용량이 만약에 백이십이다. 아, 백이십 좀 계산하기 힘드네. 어, 백이다. 백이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어, 딱 곱해서, 어, 이만 칠천 원이 딱 나오죠. 그죠? 어, 근데 만약에 전기 사용량이 이백이다. 그러면 오만 사천 원이 아니고 오만 사천에서 좀 누진이 되겠죠. 이십 퍼센트가 누진이 돼서 계산돼요. 그죠? 오만 사천 원보다 이십 퍼센트 누진된 육만 사천팔백 원이 나오네요. 그죠? 어, 요렇게. 자, 여기까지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그죠? 여기까지는, 어, 따라서 하면 되고, 왼쪽 보고 치면 되고, 자, 밑에 두 개 뭐, 과제가 있어요. 스스로 해야 되는 거. 첫 번째는 수를 받아서 int로 바꿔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로 나눠서 나머지가 영이면 짝수 아니면 홀수가 되도록 한번 해보고, 두 번째는 빵 가격과 빵 개수를 int로 바꿔야 되겠죠. 그죠? 입력 받아서 결제 금액 어떻게 하면 돼? 빵 가격과 빵 개수를 곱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결제 금액을 계산한 후에 그게 만약에 이만 원이 넘으면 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결제 금액에다가 영 점 구를 곱하면 되겠죠. 그죠? 안 가면 그냥 결제 금액을 출력하면 되겠죠. 요거 두 개를 해서 여기 제출 버튼을 누르면 이번 시간 되겠습니다. 두 개까지만 하도록 하죠. 자, 오늘 여기까지, 어, 반드시 하세요. 어, 수고하세요.